모가입니다. 아, H가 어, 이 미터, H 이 미터에 근경이, 여기 근경이 어, 사십칠 점 나오는, 아이고, 소재지만은 뭐 퀄리티 있는, W는 뭐 이 미터 정도 나오는, 아, 너무 좋습니다. 모가 모가가 모가 했습니다. 소재지만은, 그죠? 완성목 안 부러운. 요 판매 영상은 구백팔십팔, 어, 구백팔십구 번은 요 밑에, 요 밑에 보면 관련 동영상 구백팔십구 번 거기 클릭하시면 나가 있습니다. 판매 가격도 거기 명기가 되어 있으니까요. 자, 제가 설명란에도 해드릴게요. 요거 보시면은 필요하신 분들, 어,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모가지만은 퀄리티 있는, 아, 너무 좋습니다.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, 모가 찾던 분들, 그죠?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모가가 모가 했습니다. 발이 너무 잘생겼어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혹들, 알밤들, 응? 알밤들 박힌 거 보십시오. 이 알밤이 어려운 거거든. 그래서 아, 이거 뭐 무통무통하고, 아, 너무 좋네. 키가 이 미터지만 사십칠 점 너무 좋으죠. 음. 그리고 우리 경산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하시면 적토마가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모가가 나이는 많아요. 이렇게 보면, 그죠? 아, 너무 좋네. 자, 음악 스타트. 네, 그죠? 아, 좋습니다. 자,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